알아두면 돈 되는 지식산업센터이야기, 지식산업센터 연구소 세움의 공장장입니다. 자, 오늘은 음, 추천 물건을 말씀을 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경기도 성남 상대원 공단 안에 있는 어, 센트럴비즈 일 차 위층에 있는 기숙사를 추천드리기 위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아, 제가 그 지도는 음, 위치는 말씀을 드릴 텐데 자세한 위치, 뭐 주변에 역이 어디 있는지는 어, 그림 파일로 보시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인터넷으로 검색을 해 보시는 게 더 어, 적합할 것 같습니다. 제가 아, 센트럴비즈 기숙사를 추천드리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임차가 맞춰져 있는 물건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가장 투자를 염두에 두실 때 고민하시는 게 고민하고 근심하고 걱정하고 하시는 게 음, 공실입니다. 공실. 그런데 임차가 맞춰져 있고, 그리고 어, 설명을 드리겠지만 음, 상대원 공단 안에 있는 기숙사 물건은 수요보다는 공급이 적은 물건이기 때문에 지금 임차가 맞춰져 있는 것도 좋은 상황이지만 앞으로도, 앞으로도 공실 걱정 별로 없이 에, 조금 안정적으로 임대사업을 하실 수 있다고 판단이, 아니 확신이 듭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어, 지금 준공이 떨어져서 입주가 마무리된 지산입니다. 이 의미는 가격 자체가, 어, 기숙사 가격 자체가 사 년 전에 책정된 가격이란 의미입니다. 사 년 전에도 물론 저는 제안을 받았습니다. 받았는데 그때 가격은 제 성에 차지 않았는데, 아, 여러분도 한 사 년 전 그 주택 아파트 가격하고 지금 가격하고는 피부로 느끼실 정도로 가격이 달라져 있습니다. 성남도 예외는 아니고, 어, 아파트를 필두로 가격이 많이 거의 두 배 이상 오른, 음, 단지들이 태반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이 상승한 만큼 풍선 효과로 뭐 빌라, 성남은 또 재개발 주택들이 있죠. 빌라 가격들이 오르고 따라서 이제 원룸 가격들도 당연히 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물론 이제 물건이 한 열 개 정도 임차가 맞춰져 있는 건 요 정도 수준인 것 같은데, 가격 협상을 했는데 전혀 협상이 안 됐습니다. 임차가 맞춰져 있는 거라, 음, 시행사 차원에서 임대사업 용도로 끌고 가려고 하다가 이번에 매각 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가격 상승 여지도 충분하다. 이 두 가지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개괄적으로 기숙사 원래 용도는, 어, 해당 지역 안에 있는 기업의 임직원들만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음, 좀 더 자세하게 들여다보니 산지법상 기숙사 용도 사용자에 대한, 어, 범위를 지정해준, 어, 법령이 없습니다. 그래서, 음, 관리감독하는 공단본부나 지자체와 이것을 사용하고 분양하는 시행사 사이에 이 규정이 모호하다 보니까 불분명했는데, 이 년 전에, 어, 산자부의 유권 해석으로 지역에, 그다음에 해당 지역의 기업의 근무에 관계없이 누구나 사용 가능한 그런 용도로 어, 유권 해석이 내려와서 지금은 어, 상대원 공단에 있는 계신 분들 뿐만 아니고 저 멀리, 그러니까 그 호실 자체가, 건물 자체가 마음에 드시는 분들 누구라도 임차 혹은 그 매수해서 사서 사용 가능하도록 어, 바뀌었다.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해드리고, 어, 임차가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이 기숙사라는 그 물건이 특히 상대원 공단에 있는 것들이 경쟁력이 있는 이유는 어, 저층, 어느 오피스텔 원룸이고 마찬가지로 전망 좋아요. 오시는 분들이 저층 아닌가요? 여쭤보시곤 하는데, 여기서는 저층이 이 건물 입장에서는 십이 층, 높아야 십오 층 나눠져 있습니다. 사진을 보시면은, 사진을 보시면은, 어, 공장 사무실 부분하고 기숙사 부분하고 외벽이 다른 걸 육안으로 보실 수 있으실 텐데, 왜 색깔이 다르지? 라고, 어, 혹시 궁금해 하실까봐 어, 처음에 그 성남에 대규모로 들어온 금강 펜테리움에 위에 꼭대기층에 네 개 기숙사가 있었습니다. 이건 저희 카페 분들한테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무 공간으로 있는 외벽하고 주거 공간으로 있는 외벽하고 같은 마감을 하다 보니까, 같은 마감을 하다 보니까 외풍이 심하고 사람이 움직일 때는 잘 모르는데 잠자려고 누워 있을 때 그 체감되는 외풍은 다르다고 생각이 됩니다. 민원도 많이 들어왔고, 심한 경우에는, 어, 베란다를 확장을 하다 보니까 베란다 앞에 침대가 있는 경우가 된 거죠. 그래서 뭐 비가 새기도 하고 민원들이 굉장히 불편하다는 민원들이 많아서 베란다를 확장을 하고 민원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외풍이 심하니까 그 앞에 샤시를 바로 덧대서 이중창을 만들기도 하고, 우여곡절을 다른 건물은 겪다 보니까 나중에 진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외벽 자체를, 외벽 자체를 달리해서, 달리해서, 음, 사무 공장 부분과 기숙사 부분의 외벽 자체가 다르다. 단열 문제죠, 단열. 음, 그거를 그냥 여담 삼아서, 참고 삼아서 말씀을 드리고, 가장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부분이 뭐 전망 요런 거보다는, 요런 거보다는 주차입니다. 주차.
아, 센트럴비즈 일 차 아, 주차장은 지하 삼 층부터 육 층까지, 육 층까지 주차장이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여섯 시 사십일 분. 물론 기숙사에 입주하신 분들 차를 원활하게 대라고 주차장을 많이 뽑은 건 아니고, 공장 부분과 지원시설, 기숙사 부분에 사용자들이, 입주사들이 같이 사용을 하는데, 공장에 계신 분들과 기숙사에 계신 분들의 출퇴근 시간이 정반대입니다. 정반대이다 보니까 음, 기숙사에 계신 분들이 요즘에 번화가나 어, 어느 오피스텔이건, 대한민국의 어느 오피스텔이건 주차가 가장 큰 문제죠. 가장 큰 문제죠. 그래서 그런 경우들 많지 않습니까? 내가 회식을 하고 여덟 시, 아홉 시만 넘으면 불안합니다. 아, 들어 차 댈 데 없는데 삥삥 돌아야 되나? 밖에 도로에다 대놨다가 딱지 끊으면 어떡하지? 이 건물은 그런 걱정이 없고, 물건을 보러 오시는, 어, 고객들 입장에서, 임차인 입장에서는 아주 큰 메리트가 됩니다. 아주 큰 메리트가 됩니다. 열두 시 넘어서 들어와도 늦게 들어오면 늦게 들어올수록 주차장이 더 텅텅텅텅 비어 있습니다. 그 부분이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하고, 임대료 자체도, 어, 매매가는 일억 삼천오백에서 일억 사천오백 안팎 차이고, 원룸 같은 경우에는 분양 평수 따라서 한 평 정도 차이가 있기 때문에, 어, 가격 차이가 조금 있습니다.
일 점 오 룸 같은 경우에는 이억 안팎에 오십오만 원에서 칠십만 원까지 임차가 맞춰져 있습니다. 남아있는 물건을 전부, 어, 영상에 공개하기는, 공개하기를 대행사에서 원하지는 않습니다. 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정확한 금액과 임차 내역, 임차 기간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음, 뭐 오늘 이 시간은 교양 차원에서라도, 음, 파악 한번 해보시는 게 여러 가지로 도움이 되시겠다 라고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어, 두 번째는 제가 판단할 때는 가격이 오르리라고 예상이 쉽게 예상이 되는데, 이거는 이제 제가 주변에서 계속 그 현장 옆에 있는 아파트 단지 가격 오른 거 하고 주변에 오피스텔들 오른 거를 감안을 해보면은 사 년 전 책정된 금액보다 조금은 더 오르리라는 예상이 충분합니다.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지난달 발표한 위례 신사선 연장 노선, 두 번째는 판교에서 성남산업단지까지 들어오는 신판교 노선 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노선 중에 한 가지만 먼저 착공을 시작한다면 두 노선 다 이 현장 앞으로 지나가는 노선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룸 기준으로 일억 삼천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 개통이 되고 난 다음에는 그 가격은 아닐 거라고 쉽게 예상이 됩니다. 현재 기준으로도 음, 대출 비율을 육십 퍼센트 정도 계산을 해보면 팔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입니다. 나쁘지 않은 수익률이고, 이 수익률을 보고 계시다가 공실 걱정 없이 차후에 몇 년 후에 차익을 노려볼 만한, 음, 안정적으로 투자를 원하셨고 알아보셨 분들에게 음, 추천드립니다. 음, 부디 많은 분들이 전화 주셔서, 어, 자세한 내용, 내용을 가지고 검토해 보시는 내공을 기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